김건희가 이렇게 신이 가물인 거야. 신기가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이거부터 잡는 거야. 무당 팔자지. 이제는 속죄를 하고 살아야 돼. 안녕하세요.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용당아씨입니다.
네, 형님, 제가 전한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이번에는 이제 영부인이셨던 김건희 씨의 사주를 신점으로 좀 어떻게 미래가 흘러갈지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김건희 씨?
김건희 씨.
나 이제까지 촬영하면서 웬만해서는 이 방울을 안 들지.
아, 거의 안 움직이시죠?
그치?
네.
그게 김건희가 이렇게 신이 가물인 거야. 신기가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이거부터 잡는 거야. 무당 팔자지.
아, 원래 무당 팔자신 거예요?
무당 팔자들이 내 고집 세지, 사치 심하지. 그러니까 뭐 유흥계통도 연예인들도 있고, 뭐 정치한 사람도 있고.
맞아요.
그러니까 내 주장이 굉장히 강해. 그래서 이제 제자를 하면서 나를 다스리고 도를 닦으면서 옳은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거지. 근데 무당 못 하잖아. 자기 도도 안 닦지. 뭐 어떡하는 거야? 미친 거지. 신가물에 막 그냥 가물에 쩔인 거지. 그러니까 지정신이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죄가 많고 업이 많은 사람을 안고 있으니 윤석열 씨가 뭐가 되겠냐고. 같이 죽는 거지.
아, 그 영향이 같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
아, 당연히 부부는 왜 부부인데? 하나니까 부부지. 하나가 되는 거지. 세뇌를 시켰겠지.
그럼 신가몰인데 신을 안 받으신 거잖아요.
어디서 신은 안 받았는데 뭐 이렇게 모시고 있지 않을까? 단지도 뭐든 모시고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봐. 그 법사인가 뭔가 그런 사람들 어디 종교에서 뭔가 하고 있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윤석열 전 대통령 전 영상에서도 이제 몸으로 치는 그런 걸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김건희 씨의 세뇌 뭐 시켰다거나 많은 걸 시켜서 좀 따라간 거잖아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그러면 김건희 씨 더 크게 치는 거 아닌가요?
이제 내년에 둘 다 문서가 들어온다고. 그 문서가 내가 봤을 때는 어디 뭐 깜빵에 들어가든지, 응.
둘 다요? 네.
아니면 어쨌든 간에 재판은 받겠지. 응. 이제 뭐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나오면 두 사람 가만히 있냐고.
가만 안 놔두겠죠. <laughs>
아, 민주당에서 안 해도 국민들이 가만두질 않아. 깜빵 안 가면 우리 나라에서 못 살아요. 다른 나라 가서 살아야지.
이민을 가야 된다.
그럼.
김건희 씨에 대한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그러면 미래나 현재나 미래나?
지금 이 속이 속이겠냐고. 윤석열 씨하고 김건희 씨가 각자가 지금 막 그냥 이 위병도 올 거고 신장은 뭐 신장도 피곤하니까 잠도 못 자고 막 피곤하니까 당연히 신장은 안 좋겠지. 그러면 거기에서 가만히 있겠어? 담배 빨아들고 뭐하고 막 술 먹고 하다 보면 폐도 안 좋고 간도 안 좋겠지. 속이 지금 다 썩어 들어갈 거야 아마. 그러면 당연히 병원을 가겠지. 이거는 그냥 무당 아니라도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삼척동자가 알아. 다 아는 거야 이거. 이제 내려놓을 것도 없어. 다 내려갔는데 뭘 내려놔. 내려놓기는. 이제는 속죄를 하고 살아야 돼.
근데 감옥 간 대통령들 보면은 대통령만 가잖아요. 김건희 씨도 같이 깜빵 들어가나요?
깜빵 가도 사바사 돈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해갖고 잘 살다가 그냥 나오겠지. 김건희 씨, 윤석열 씨 얘기를 또 그냥 내가 화가 확 올라서 내가 이제 위장애가 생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만해 이제.
알겠습니다. 선생님 건강을 생각해서 이만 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